자전거로 달려 위례점으로 소리쳐봐. 우리 함께 모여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서 위례점에서 활기차게 외쳐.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위례점 영상을 이렇게 앉아서 시청해주고 계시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시청하신 만큼 보람이 있는 좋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야, 이제 날씨가 어 이거 좀 성급한 감은 있지만 개나리가 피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오늘 어, 아침에는 영하였는데 영도로 올라가더니 지금은 이제 포근하고 따뜻해지고 그리고 바람도 없어요. 이럴 때 자전거 페달을 굴려서 나아가면 그 바람의 향기가 나고 정말 그 행복한 계절이죠. 봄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럴 때 봄에 아 이제 두꺼운 겨울 자켓은 벗어나야 되겠는데 그걸 벗어놓자니 바람막이가 마땅한 게 없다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바람막이 너무 얇은 걸 입어버리면은 어, 바람은 막아주지만 춥고, 그리고 좀 두꺼운 걸 입자니 부해가지고 이거는 혼자서 아직도 겨울인 것 같고, 그럴 때 따뜻하기도 하면서 바람도 막아주면서 그리고 이 계절에 간절기를 소화할 수 있는, 간절기를 소화하면서도 꽃샘추위도 대비하고 또 앞으로 이제 따뜻한 봄이 오잖아요. 봄이 오면은 이제 거기에 딱 맞춰서 입을 수 있는, 하지만 한여름에는 가지고 다니기는 좀 부담스러운 딱 그, 그 느낌 뭔지 아시겠죠? 어, 이제 가을에, 가을 간절기 때도 있고 봄 간절기 때도 있고 그러기 좋은 것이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자켓입니다. 근데 이 자켓을 제가 왜 오늘 소개해 드리게 됐냐면, 우리 오시는 고객분이 아, 전화, 전화 왔어요. 전화 와가지고, 아, 점장님, 바람막이가 참 애매한데 좀 적당한 거 없어요? 그리고 좀 세일하는 거 다 떨어졌나요? 완전히 끝났나요? 이러시는데 제가 오늘 <laughs> 보여드리는 거는 세일 삼십 퍼센트, 네, 삼십 퍼센트 세일은 사실 대단한 거예요. 십만 원짜리를 예를 들면 칠만 원에 사는 거니까. 근데 그것도 지금 받아서 바로 입을 수 있는 제철, 제철 아이템인데, 자, 지금 제가 자켓을 입고 있는데 이거는 바람막이가 완전히 얇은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두꺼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기모는 없어요. 기모는 없는데 완전히 바람을 막아들이면서 안쪽에 듀얼 히트라 그래가지고 두 가지 방법으로 히팅을 하는데, 안쪽에 있는 소재가 스스로 열을 내는 원사가 있어요. 그 원사가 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체열 반사 원단으로 또 돼 있고, 그리고 바람을 완전히 막아버리고. 아주 요즘 제가 좀 배가 나와서 다이어트 중인데, 그런데도 좀 배에 힘 조금 줬어요. 그런데 괜찮아요. 그렇지, 괜찮죠? 원래 <laughs> 제가 입는 사이즈가 엠 사이즈인데 엠 사이즈 지금도 입었거든요. 근데 다른 데, 다른 데는 다 좋은데 배 있는 데가 약간 압박이 있는데 그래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정말 아주 너무너무 좋은 그 자켓이라는 생각이 들고, 자, 여기 보니까 앞쪽에 뭐 복잡한 무늬가 없죠. 그냥 편안하고 심플하고 그냥 조용해요, 무늬가. 그리고 완전히 방풍, 백 퍼센트 방풍인데 제가 요걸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니까 듀얼 히트라고 돼 있죠. 듀얼 히트. 자, 듀얼 히트. 아까 말씀드린 그 원사가 여기 들어가 있고, 열을 스스로 열을 내는 그 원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체열 반사 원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 체열 반사 원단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쪽에는 완전히 방풍이 되는 방풍 원단인데, 자, 이렇게 방풍 원단으로 돼 있죠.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 유광이죠. 방풍, 완전히 방풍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열기가 나가는 데가 있지 않으면 이 안에가 젖어버리거든요. 언덕 막 올라가면 땀나고 박, 완전히 막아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열기가 나가고 통풍이 될 수 있는 ventilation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유명합니다. ventilation이. 왜냐하면 이런데 조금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 뒤에가 물고기 아가미처럼 조스 <laughs> 상어, 네, 이렇게 쫙 열리, 이쪽으로 다 나가는 게 열기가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안에는 원단이 뭐냐면, 여기 안에 여기 요거는 숨쉬는 원단이에요. 숨쉬는 원단. 여기는, 네, 이렇게 좀 느껴지시나요? 숨쉬는 원단. 그런데 여기는 완전히 방풍이에요. 바깥에서 들어오는 거는 완전히 막아버리고 안쪽에 열기는 빠져나가고. 자, 그러면 제가 방풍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방풍 테스트. 요, 요, 이렇게 방풍 얼마나 잘 되나. 자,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아니, 들리세요? <laughs> 자, 다시 한번. 깜짝이야. <laughs> 완전히 방풍. 이런 방풍이기 때문에 그냥 어떤 역바람, 그 모진 맞바람을 만나도 <laughs> 안 추워요. 안 춥고 따뜻하고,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여기에 보일 듯 말 듯하게 폰도라고 써 있어요. 우리 엔에스알의 브랜드 속의 프리미엄 폰도라고 써 있고, 이렇게 ventilation 잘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또 그 반짝반짝하는 그 야간에 빛나는 그 반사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라이더의 안전을 지켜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여기 안쪽에 모든 정보가 있는데, 여기 제품이 만들어진 그 정보가 여기 아주 면밀하게 다 돼 있고요. 이렇게 다 성분이 다 있죠. 소재 사용된 거. 그리고 여기 반짝반짝하는 요 NSR 요 글씨들은 실리콘으로 돼서 요게 이렇게 달라붙어요. 그러니까 바지에 딱 달라붙어서 말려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바지에 딱 달라붙는 이렇게 쫀쫀한 실리콘 밴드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빅 밴드가 있기 때문에 딱 잡아드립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여기 ventilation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주머니는 요 안쪽에 있어요. 여기 감춰져 있다가 요렇게 들어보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도 넣고 물병도 넣고 간식도 넣고 그렇게 다 하시는 겁니다. 아, 근데 옷이 되게 편하네요. 편안하고 따뜻하고, 그렇게 옷이 어떤 아무런 저항이나 부드러움, 이 부드러움으로 어떤 그, 어, 좀 이렇게 갑갑한 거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 없고 이렇게 부대끼는 게 없으면서도 너무 편안해요. 그리고 방풍, 완전히 방풍 백 퍼센트 다 튕겨버립니다. 찬바람 괜찮아요. 저는 이제 베이스 레이어 한 장 입고 이렇게 입었는데 나가서 라이딩 한번 간단하게 할 거거든요. 자, 이렇게 뒤에 보니까 ventilation 있고 너무 괜찮아요. 이 칼라가 뭐냐면 아즈텍, 아즈텍 칼라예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 삼십 퍼센트 할인인데 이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 그러지 않아도 이제 봄은 오는데 겨울 거는 못 입겠고 바람막이 하나 있어야 되겠는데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이거 사시면 돼요. 너무 얇은 여름 바람, 바람막이도 아니면서 어디 원정 가고 그럴 때, 장거리 가고 그럴 때 넣어 갖고 가면 너무 좋, 좋거든요. 가격이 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한다 그랬죠? 십삼만 구천삼백 원. 자, 십구만 구천 원이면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천 원 빠지는데 삼십 퍼센트나 할인을 해버리니까 십삼만 구천삼백 원. 진짜 그야말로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자, 이제 곧 신상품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세일은 없어요. 이제 없고, 오늘도 이제 사실은 이게 수량이 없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제 바람막이 어제 고객 한 분이 전화하셔가지고 세일하는 거 없어요. 지금 입는 거 바람막이 없어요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생각했는데 다 뒤져보니까 재고가 없어요. 칼라가 이게 아즈텍 칼라고 아보카도 칼라가 있고 블랙 칼라가 있는데 완전히 품절이에요. 완전히 품절이. 지금 요거 아즈텍 칼라 요거만 일부 몇 장 있습니다. 칼라 되게 괜찮아요. 저처럼 이렇게 밑에 블랙 바지하고 이렇게 입잖아요. 정말 괜찮아요. 아주 너무 좋습니다. 추천. 완전히 추천. <laughs> 그래서 자, 요거는 사이즈는 평소 입는 사이즈 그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 그대로 하면 되는데 배가 좀 심하게 나왔다 하면은 한 치수 올려서 주문하셔도 되고, 완전히 이중으로 바람을 막고 열을 내주는 그런 자켓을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십 퍼센트 할인 십구만 구천 원이 십삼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자, 여기 영상 아래 더보기, 여기 밑에 더보기 있죠? 더보기 들어가서 콕 누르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고, 지금은 수량이 없어요. 수량이 없고 이 가격에는 이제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빨리 여기 더보기 들어가서 선점하시는 거, 먼저 사이즈 먼저 딱 잡으세요. 사이즈 먼저 잡아서 결제하시면 바로 저희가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이 봄을 맞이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가장 적절하게 입을 수 있고 가성비 최고의 자켓을 소개해드리는데 오늘 영상을 보신 보람이 있으실 거예요. 자, 다가오는 봄을 맞이해서 선물처럼 전해드린 이 소식 놓치지 마시고, 야, 좋다. 저 칼라가 좀 커피색 같기도 하고 벽돌색 같기도 하고 굉장히 이쁜데 요거 오늘 망설이지 마시고 빨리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더보기 여기 구매하시면 되겠어요. 더보기. 자, 궁금하신 거 사이즈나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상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제가 몇 가지 여쭤보는데 그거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사이즈 딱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NSR 고객분들은 한 번만 거래를 하시면 사이즈가 여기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전화만 하시면 택배로 그냥 다 보내드려요. 심지어는 말레이시아도 보내드리고 저기 그 동남아 쪽에 뿐만 아니라 캐나다도 보내드리고 일본도 보내드리고 어디든지 그냥 우체국을 통해서 다 보내드리니까 자, 결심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날씨가 정말 좋아졌는데 열심히 운동하고 신나는 자전거 생활을 해야죠. 정말 아주 너무 좋은 옷을 소개해드려서 기쁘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우리 위례점에 놀러 오세요. 커피 한잔 하시면서 와서 직접 입어보시는 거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처럼 달려봐요.
구름처럼 올라봐요. 행복한 자전거 생활 NSR 위례점 바람처럼 날려봐요. 구름처럼 올라봐요. 행복한 자전거 생활 NSR 위례점.